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와 세단의 장점을 조합해서 만든 매력적인 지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비엠더블유의 육사공 아이 xDrive M스포츠 육 지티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넓은 공간성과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도 또한 적고요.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정숙성까지도 갖춘 차량입니다. 자, 또한 옵션까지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압축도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등 통풍 시트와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장 길이만 해도 약 오 점 일 미터 정도에 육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육 기통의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에 팔 단 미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상시 사륜구동으로 안전한 주행 성능까지도 느껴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될 것 같은데요. 자, 해당 차량 오늘 좋은 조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리스 조건으로 육십 개월 기준 월납입 육십삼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 팔십삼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스 차량 같은 경우에 육십 개월 만기 시 반납, 인수, 재리스까지 가능하면서 중도 승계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유연성까지 폭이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보증금이나 선납금을 넣게 되면은 월 납입료 또한 대폭 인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상세 스펙은 이천이십 년식의 키로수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와 라디에이터 서포트에 단순 판금과 교환 하나 있지만 국토부 기준으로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중고차 보증까지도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겠고요. 바로 앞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자, 비엠더블유의 엘이디 어댑티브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에 따라서 이렇게 라이트까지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비엠더블유의 kidney 그릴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에어 플랩 기능으로서 자동으로 엔진열을 식혀줄 때 열리고 닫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전방 카메라와 전방 레이더 센서판부터 자, 보시는 것처럼 순정형 M스포츠이기 때문에 다이나믹하면서 멋스러운 디자인 M스포츠 범퍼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파이브 스포크의 M스포츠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고가의 타이어인 미슐랭 타이어, 잔해랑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M스포츠 캘리퍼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펜더 쪽으로도 그 M 배지부터 하단으로 공갈 덕트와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후측방 경보 기능, 사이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압축도 이렇게 잘 작동되고 있고요. 도어 케이스 쪽으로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또한 해당 차량은 지투 쿠페형 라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장 길이 오 점 일 미터 정도 육박하는 차량이고요. 리어 휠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미슐랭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잔여량은 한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후면부 보시는 것처럼 육 지티만의 매력적인 후면부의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티 라인의 쿠페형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양쪽으로 큼지막한 테일 램프 디자인부터 이 육 지티랑 삼 지티는 이 위쪽에 전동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downforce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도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의 M스포츠 리어 범퍼 디자인부터 감지 센서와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육 지티 차량은 트렁크가 뒷유리까지 통으로 개방되다 보니까 많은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편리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으로 luggage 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하단으로는 풀 커버 트렁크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한 내장재 컨디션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까지 육 지티 외관과 트렁크 보셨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최고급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여드리면은 깔끔한 컨디션부터 이렇게 고급스럽게 퀄팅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주요 옵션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한 트림 자체도 보시는 것처럼 실내 트림이 이렇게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급진 느낌까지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십이 점 삼 인치 전자식 디스플레이 계기판 확인 가능하시고요. 실주행거리 구만 구천팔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 보여지지 않으면서 상단으로 넘어오시면은 선명한 화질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일단 보여드리면은 스피커는 고가의 스피커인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 이렇게 오토 라이트와 히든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M스포츠 후기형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 정위등부터 앞차 간 거리 조절 가능하다 보니까 반자율 주행은 물론이고 paddle shift부터 오토 레인 센서와 auto high beam, 전동 핸들까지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모니터 비춰드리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다시 홈화면에 나와서 앱스에 들어가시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지원 가능한 차량에 내 차량에 들어와서 차량 설정에 들어오시면은 운전자 어시스턴트에서 여러가지 안전과 경고사항들 풍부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에 이 실내 조명에 들어가시면은 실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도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오른쪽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 주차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화면을 누르게 되면은 쓰리디 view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니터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양쪽으로 큼지막한 에어 벤트부터 오디오 컨트롤러와 그 밑에 쪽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앞좌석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으로 보시는 것처럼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부터 컵홀더 두 개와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전자식 기어봉과 주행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view, 전동 스포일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 투어러의 지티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더 각도 또한 편리하게 앉을 수가 있겠고요. 공간성 또한 칠 시리즈 플랫폼 기반이다 보니까 넓은 공간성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이 열 좌석의 에어 벤트는 총 four zone air vent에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컵 홀더와 수납 공간 약소하지만 조금이나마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시트까지도 탈부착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위쪽으로도 큼지막한 파노라마 썬루프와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선 커튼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프라이빗한 느낌 챙겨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 지티 외관 실내 보셨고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지티 차량인 육사공아이 xDrive M스포츠 모델 보셨습니다. 자, 안전한 주행 성능은 물론이고 넓은 공간성과 가솔린으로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운용하시기도 좋고요. 또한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의 실내는 브라운 컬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편의 기능 또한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오늘 제가 정말 좋은 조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월납 육십삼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알아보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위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